안녕하세요. 하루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낭비의 참된 신앙, 낭비의 참된 신앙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 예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은 이 여인의 행위를 낭비라고 불렀습니다. 사실 이 행위 자체는 신비한 것이 아니지만 마리아는 자신의 옥합을 깨트려 그 모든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녀의 행위는 사람들이 볼 때 전혀 실용적이지 않았고 철저한 낭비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를 칭찬하셨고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그녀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주의 독생하신 아들의 피를 부으셨습니다. 당신은 주님을 위해 당신의 삶을 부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주님은 마리아가 행한 그 일로 인하여 기쁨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우리도 주를 위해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을 아낌없이 낭비할 때 주께서는 감동을 받으십니다. 이것저것 계산하는 것은 참된 사랑이 아닙니다. 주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사랑과 헌신의 행위에 주님께서 감동하십니다. 성경은 물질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하나로 연결합니다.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 각 성도의 몸 안에 거하십니다. 그 성령은 우리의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게 되지 못하면 기독교는 어둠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만일 평범한 현실 가운데 성령의 영감을 나타내지 못한다면 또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지극히 높은 동기를 가지고 평범한 일들을 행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주님께 옥합을 붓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믿는 자는 은혜의 생수가 흘러야 합니다. 그러할 때 수백 수천의 사람이 그로 말미암아 끊임없는 새로워집니다. 우리는 자기 만족을 추구하려는 열망을 버리고 그 대신 우리 자신을 깨트려 모든 선한 것이 우리에게로 흘러나가게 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마리아를 통해 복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며 가능한 많은 사람이 낭비하는 참된 신앙을 소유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은 낭비의 참된 신앙, 낭비의 참된 신앙에 대해서 나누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